30일 캠페인 솔로몬의 지혜 30일차 10과 선택 2번 문제. 우리가 선택을 지혜롭게 하기 위해서는 누구를 의지해야 합니까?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열조가 강 저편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혹 너희의 거하는 땅 아모리 사람의 신이든지 너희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기회가 아닌 선택을 통하여 사람들은 자신의 미래를 만들어간다. 우리는 모두 선택을 통하여 순간순간 자신들의 운명을 만들어갈 능력을 소유하고 있다. 선택이란 우리 인간을 다른 피조물과 구별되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선택을 지혜롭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의지해야 한다. 룻은 자신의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이렇게 말했다. 룻이 가로되 나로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곳에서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의 순간의 선택이 믿을 수 없는 역사의 사건을 만들어낸 것이다. 룻으로부터 다윗 왕조가 내려오고 다윗의 혈통에서 예수님이 오셨다. 당신의 선택이 일으킬 수 있는 파장을 절대로 과소평가하지 마라. 기회가 아닌 선택이야말로 성공을 디자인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요소이다. 정말로 당신이 이해하기를 원하는 것은 이 선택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성공을 디자인하는 선택은 매 순간 기회로 다가오고 있다. 당신은 계속되는 선택의 기회에 노출될 것이다. 그리고 이 선택은 당신의 전 삶을 통하여 수백만 번 이상이 될 것이다. 그때마다 당신이 성공을 디자인한다는 마음으로 선택하게 된다면 힘을 얻고 고양될 것이며 마치 전력을 공급받는 것과 같을 것이다. 선택은 우리에게 있어 최대의 능력이다. 누구도 이 선택을 우리에게서 빼앗을 수 없다. 선택이야말로 우리들에게 주어진 최고의 선물이요 궁극적인 자유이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현명한 선택을 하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는가? 적절한 선택을 결정하는 열쇠는 무엇인가? 여기에서의 핵심은 사건 의사결정의 가치를 배우는 것이다. 우리의 결정이 우리의 습관을 만든다. 그리고 습관이 생기기까지 우리 안에서 전쟁을 치르게 되어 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 직면하기 전에 먼저 결정하는 것을 배워야 한다. 만일 당신의 가치를 결정해야 할 어떤 위기의 순간이 기다리고 있다면 오히려 가치는 잃어버리고 많은 위기들만을 직면하게 될 것이다. 그 전에 먼저 당신의 가치를 결정해야 한다. 결정은 당신이 내세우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때 쉽게 내릴 수 있다. 결정은 당신이 자신의 가치를 알 것과 당신이 계속해서 헌신할 것을 요구한다.
때때로 결정이 곧바로 변화를 가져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당신은 변화가 오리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